아, 난 왜 이렇게 되는 일이 없을까?
질문은요, 인생에 있어서 꼭 필요한 탑쓰리 중 하나가 사실상 외모일 것입니다. 저는 진리, 깨달음, 건강, 외모, 돈 등이 꼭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외모가 뛰어나지 않은 대부분의 사람들은 인상이라든지 몸에서 풍기는 아우라, 코드 분위기라도 좋아야 한다고 생각하는데요. 어떻게 하면 외모가 뛰어나지 않은 사람들은 주변 사람들이 본인을 쳐다봤을 때 저 사람 뭔가 단단하게 내공이 꽉 차 있구나, 무시할 수 없는 사람이구나, 호감이 가는구나 하는 인상 분위기를 갖출 수 있는지 궁금합니다. 몸과 마음은 하나이기에 분명히 마음가짐의 변화로 외모를 바꿀 수 있는 방법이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좋은 질문이죠? 여러분, 진짜 아름다운 게 뭐라고 생각하세요? 코가 오똑하고 눈이 이렇게 쌍꺼풀 쳐도 이렇게 되고 뭐 이목구비에 이렇게 하얗고 뭐 V라인에, 그게 진짜 아름답다고 생각하세요? 아니에요. 이분 말대로 아우라가 있어야 돼요. 풍기는 인상, 그게 되게 중요해요. 아무리 이목구비가 또렷하고 사람들이 말하는 그런 완벽한 미모를 가졌어도 천박하고, 그렇죠? 어, 막 퇴폐적인 분위기가 나오고 이러면 싫겠죠, 여러분. 싸구려 티가 나고 너무 싫잖아요. 분위기가, 얼굴이 막 아주 미인이거나 아주 잘생긴 사람 아니래도 분위기가 있고 범접할 수 없는 아우라가 있으면 그게 진짜 예쁜 사람, 멋있는 사람이잖아요. 그런데 그런 사람의 마음의 특징이 있어요. 집착이 없어요. 집착이 뭐죠? 사랑받기 위해서 아둥바둥하는 마음. 돈에 그렇게 집착하는 건 뭡니까? 돈이 많으면 사랑받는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이번 주 주제가 외모 열등감이죠. 외모에 그렇게 집착해요. 왜요? 사랑받기를 원하니까. 그래서 외모에 집착하는 사람은 예쁘지 않아요. 성형 중독에 걸려서 성형수술을 너무 많이 해서 나이가 육십 대인데 피부가 반질반질하고 주름 하나 없는 여자분이 아름답습니까? 초라하죠. 사랑받으려고 안달복달, 어, 제발 나 사랑해주세요. 이게 뭐가 멋있고 아름다워요. 그렇죠? 육십이 된 나이에 지난번에 보니까 짧은 반바지에, 그 나이에 맞는 아름다움이 있는데 짧은 반바지에 머리를 이십 대 아이들이 하듯이 하고요. 화장을 막 하고 막 주렁주렁 달고 나왔는데 아름답습니까? 육십 대에 맞는 품격 있는 차림이 아름답죠. 목숨 걸고 안 늙으려고 악을 쓰고 있는 모습을 보면 불쌍하고 안쓰럽지 그게 뭐가 예쁩니까? 응? 어떤 거에도 집착을 안 할 때, 사랑받기 위한 집착이 버려질 때 멋진 거예요. 그래서 정말 예쁜 여자는 예뻐지려고 노력하지 않아요. 예쁘게 보이기 위해서 아둥바둥 하는 여자는 벌써 예쁘지 않아요. 막 꾸미고 어떻게든 예쁘게 보이려고. 내공이 없는 사람이에요. 예쁘게 보이려고 노력하지 않을 때 당당함이 있죠. 노래 부를 때도 어때요? 잘 부르려고, 예쁜 소리 내려고 노력하는 사람은 내공이 없는 사람이에요. 그냥 훅 내야 되는 거죠, 소리를. 그렇죠? 아름다움도 자연스러움의 아름다움이 있어요. 당당할 때. 너무 꾸미고 막 갖추고 막 이러면 아름답지 않아요. 내공이 없다는 게 바로 그거죠. 집착하지 않을 때 아름다움이 있어요. 어떤 거에도 집착하지 않아서 자연스러울 때, 내가 늙는 거에 대해서 젊음에 막 집착하고 막 성형수술 그래서 하고 막 꾸미는데 집착하고 너무 집착할 때 아름다움이 없어요. 마음을 내려놓을 때, 그래서 집착이 없을 때 거기에서 아우라가 나오고 당당함이 있죠. 여러분, 지위가 높고 뭐 아름답고 그런데도 갑질하면 아름답지 않죠. 멋지지 않죠. 초라하죠. 왜 그럴까요? 갑질하는 분들은요, 여러분, 그게 의시되는 모습으로 그냥 보이잖아요. 그게 아니에요. 너무 사랑받고 싶은 분들이에요. 응? 너무 사랑받고 싶은데 이제 내가 사랑받으려고 돈을 많이 모았어. 근데 사람들이 사랑을 안 주네. 근데 너무 사랑받고 싶어. 이럴 때 사랑받으려면 여러분 어떻게 해야 돼요? 사랑 좀 주세요. 이렇게 낮아져야 되는데 이분들이 열등감이 너무 세. 절대 못 낮아져요. 딱 위에 있고 싶어. 응? 그러니까 제발 사랑 좀 줄래요? 그렇게 이쁜 짓을 안 하고 너무 사랑받고 싶어서 갑질하는 거예요. 야, 사랑 좀 줘. 달라고. 안쓰럽죠. 응? 돈으로 막 무시하면서 나 이렇게 대단한 사람인데 니네 나 인정 안 할 거야? 그러면서 사랑 달라고 하는 거예요. 실제 그들의 마음은 이러고 있는 거야. 어, 제발 사랑 좀 줘. 진짜 안 줄 거야? 안 주면 좀 확 무시하고 가만 안 둔다. 초라하고 불쌍한 애고죠, 여러분. 이뻐지려고 그렇게 아둥바둥한 자기가 수치스럽지 않습니까? <laughs> 사람들한테 이쁘다는 말을 들으려고 그렇게 노력하는 본인이 수치스럽게 <laughs> 느껴져야 돼요. 응? 이뻐서 사랑받으려고 노력할 때 예쁘지 않죠. 초라하죠. 자연스러우면 사랑받는데 예쁜 마음 쓰면 사랑해달라고 하지 않아도 사랑해줘요. 여러분, 그런 거 느끼지 않습니까? 예쁜 마음 보면 그냥 예쁘잖아요. 아기들이 이쁜 이유가 있어요. 예쁜 척을 안 해요. 자고 일어나서 막 눈 비비고 아, 이럴 때 귀엽죠? 그래서 아기들은 못생겨도 다 이뻐요.
외모관념의 기준으로 보고 쌍꺼풀도 없고 막 이렇게 골란 것 같은 애기들도 다 귀엽잖아요. 자연스러운 모습이 아름다운 거예요. 골라서 이러도 귀엽고, 그쵸? 밥도 이렇게 묻히면서 막 먹어도 귀엽고. 근데 벌써 꾸미기 시작할 때 아름다움은 사라져요. 예뻐지려고 이렇게 가식을 떨고 성형수술을 하기 시작하고 뭔가 예쁜 척을 하고 계속 마음으로 비교하면서 어, 나는 외모에 관심 없는 척을 하는데 너무나 신경 쓰고 있어. 그때부터 안 이뻐요. <laughs> 여러분. 외모 열등감을 가지고 날마다 남하고 비교하면서 오직 외모에만 집착하는 사람. 수치스럽고 한심한 모습이죠. 그게. 그쵸? 세상에 얼마나 아름다운 모습들이 많고 얼마나 세상이 나를 필요로 하는데 오직 내 얼굴만 쳐다보고 내 몸매, 다이어트에 목숨을 걸고 날마다 그 생각을 하고 있는 자기가 한심해야 돼요. 저도 이 마음 공부하기 전에는 그랬죠. 허리 사이즈, 몸매 가꾸는데 저는 그렇게 열을 올렸어요. 너무 수치스러워요. 지금 생각해보면. 세상에 나를 필요로 하는 곳이 얼마나 많은데 허리 사이즈에 목을 메고 복근에 몸을 메고 어? 수영복 입고 복근 이렇게 딱 왕자 복근 나오고 막 탄탄한 몸을 자랑하면서 사람들이 쳐다보면 그 우월감을 느끼는, 그때는 그게 잘난 줄 알았어요. 지금 생각하면 얼굴이 정말 화끈거릴 정도로 수치스럽죠. 뭐가 나오는데요, 그게. 다 늙어 빠질 몸을 갖고 부끄럽고 수치스러운 모습이죠, 여러분. 응? 그래서 아우라가 나오려면 툭 버려야 돼요. 예쁘다는 말을 듣고 싶은 툭 버리면 진짜 멋있어져요. 아우라가 나와요. 그렇죠? 자연스러운 멋이 나옵니다. 예쁘지 않아도 예뻐요. 그런 사람은. 못생겨도 멋져요. 그런데 막 꾸미고 달달달달 어, 언제 나한테 이쁘다고 얘기해주나 거기에 목을 매는 사람 비참해요. 여러분 수치스러워요. 이런 마음이니까요. 어, 나, 나 이쁘다고 해줘. 나 이쁘지? 쟤보다 이쁘지? 나 쟤보다 이쁘잖아. 이쁘다고 해줘. 이쁘다고 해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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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굴이 아무리 이뻐도 불쌍한 에고예요. 여러분. 그걸 아셔야 됩니다.